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2022년 5월 16일 장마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엘비는 전일 대비 4.24% 상승한 44,300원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내심 오늘 공매도가 금지가 됐으니까 오늘 한번 시원하게 시세 분출이 나와서 그간 공매도에 억눌렸던 우리 엘비 주주들의 억울함과 한과 이 분을 좀 훨훨 날려주길 바랬었습니다. 그래도 일단 요 위에 안착을 한 게 다행이긴 한데요. 살짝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바닥 대비 많이 올라왔어요. 예. 그 시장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죠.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봤는데 변동성이 심하고 하니까 또 나름 엘비가 바닥에서 좀 반등을 해주니까 좀 많이 움직였으니까 수익 실현 욕구도 있었을 것 같고요. 또 우리가 공매도 입장에서 생각을 안 해볼래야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도 개인 투자자들도 예측을 하니까요. 우리들의 예측은 그렇죠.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보면 엘비가 이번 아스코에서 한번 시장의 주목을 좀 끌어주고 이제 6월 달부터 6월 초부터 6월 3일부터 열리는 아스코 때 한번 시장에 관심을 확 끌어줘서 한번 시세 분출이 있어준 다음에 선양 남성암 그리고 위암 말기가 터져줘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그 와중에 또 중간중간에 이뮤노믹도 대기하고 있으니까 그런 게 나와준다면 좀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한두 달 쉬면서 또 중간중간에 한두 개 터져주고요. 그 다음 이제 가을 무렵에 아마도 간암 1차가 발표될 걸로 보입니다. 에스모 때요. 엘비는 가을이랑 연이 좀 깊잖아요. 그래서 가을에 간암 1차로 제대로 된 시세 분출을 사실 많이들 기대를 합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대충 예상한다면 이렇게 갔다가 또 한번 또 이렇게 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만, 예측은 의미는 없습니다만 그렇지 않을까, 시간적인 여유도 보고 그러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 와중에 또 이뮤노믹 상장 소식, 아필리아 소식, 위암 말기 NDA 신청 등등이 이제 줄줄이 들리면 더 좋은 거고요. 이제 이거는 우리 주주 입장에서 그간 오랫동안 기다렸고 투자한 입장에서 그 성과를 기대를 하는 건데, 그러면서 주가가 올라가면 정말 좋은 거고요. 그렇게 되길 우리는 기다린 거고, 근데 반대로 공매도 입장에서 본다면요, 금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매도 평균가가 약 31,000원 정도로 보여져요. 오늘 종가로 보면 이제 40% 넘게 손실이니까 어떻게든 그들 입장에서는 손실을 줄이려고 애를 쓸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난 금요일이 이제 대표적인 건데 분틱을 보시면요. 그래서 금요일날도 보시면 이렇게 갭 띄운 다음에 엄청 공매도 때리면서 시세를 죽이려고 노력을 했지만 재료가 세니까 이 폭탄 그대로 다 먹고 일어나서 상한가 언저리까지 금요일 간 거였고요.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거였고요. 오늘은 엘비의 공매도를 못 치니까 엘비에 직접적인 타격을 가할 수 없으니까 엘생 그리고 엘비 관련주의 주가를 내리기 위해서 애를 썼고요. 그 결과 엘생의 공매도를 엄청 퍼부어서 내일 엘생은 공매도 금지가 나왔고요. 공매도 입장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것 반대가 나오길 바랄 겁니다. 아마도 그래야 그들의 손실이 적어지고 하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가 많이 겪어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 공매도의 잔인함. 이제 대표적인 게 216이 되겠네요. 예, 이 당시 때 216을 얘기를 하는 건데, 이것도 글쎄 뭐 예측치이긴 하지만 최대주주 주담 상한일 무렵 일부러 터트려서 최대주주 반대 매매 나오게끔 하려고 기획했던 거다라고 의심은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언론이랑 한편이 되어서 처음엔 허위공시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그게 이제 법리적으로 말이 안 되니까 불공정거래 어쩌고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말을 바꾼 케이스인데, 결국 그래서 엘비는 물론 이 당시 때 이제 무증이란 카드를 써서 단기적으로 회복은 했으나 결국 신뢰 회복에 큰 상처가 갔습니다. 결국 공매지들이 판을 키워놓고 책임은 회사로 넘겼고요. 결국 그 피해는 우리 주주들이 당한 그런 케이스인데요. 이렇게 악랄한 짓을 합니다. 요것뿐만 아니라 요거요. 요 공매 대첩 많이들 기억이 나실 겁니다. 요날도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미리 시세를 올려놨죠. 그 전부터 슬슬 자리 만들어 놓고 시세를 미리 올려놨다가 딱 3시 공매 대첩 시작하니까 딱 15초 좋다 말았어요. 그 이유는 현물, 공매 모두 투하해버리니까 시세가 어긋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공매 대첩을 개인들의 이기심으로 인해 생겨난 거다. 그래서 요 꼬리는 개인들 니들끼리 일부 개인 투자자가 수익 얻으려고 이렇게 만든 거다라고 프레임을 씌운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악랄한 짓을 많이 했어요. 뭐 좀 더 직접적인 표현을 할 수 있으나 뭐 여기까지 하겠는데요. 이렇게 프레임을 씌워서 자기들의 잘못을 가리고 모든 책임을 남에게 떠밀고 있는데요. 뭐 그 결과는 어떻게 됐는지 여러분들 또 다시 한번 이전으로 가보시면 이렇게 됐습니다. 이게 이제 2019년도 모습인데 이 당시 때 공매 세력들은 만세 불렀습니다. 숏스퀴즈까지 불러 일으키면서 약 저가 대비 약 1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공매 세력들도 이거 잘 기억을 하고 있을 겁니다. 또 엘비가 좀 전에도 얘기했지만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 파괴력이 엄청 큰 것들이죠. 그래서 요것도 분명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 나름대로 준비는 하고 있을 텐데요. 뭐 지금처럼 계속해서 뭐 잔머리 쓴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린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계속해서 뭐로 막을 거 뭘로 막는다면 아마도 결과는 어게인 2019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솔직히 개인적으로는요, 뭐 주가가 이렇게 어떻게든 오르는 건 좋죠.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주가 상승을 바라고 투자를 하니까 주가가 오르는 건 좋긴 좋은데, 주가가 너무 급등해버리면 사실 개인 투자자가 좀 많이 힘들어요. 급등 뒤에는 급락이 있어요. 많은 경우가. 그리고 사실 또 보면 이렇게 급등을 했으니까 저가 대비 10배가 올랐으니까 공매도 입장에서는 엄청 좋은 거예요. 갑자기 단기간 이렇게 올랐으니까 공매도 치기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공매도 상환 기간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뭐 엘비도 그렇고 셀트도 그랬습니다. 셀트도 2017년 말 2018년 엄청 급등을 했습니다. 저가 뭐 10만원에서 35만원까지 이렇게 급등을 했는데, 급등을 하면 또 이렇게 많이 흔들려요. 너무 급등을 하니까 요런 후유증들이 생기기는 하는데요. 그래서 정부 당국에서도 요런 피해를 좀 막기 위해서 공매도 상환 기간, 이 공매도 상환 기간 이거 만들기가 그렇게 어려운 건가요? 선진국에서는 왜 하는지. 어쨌든 요 상환 기간 그리고 공매도 규제를 좀 해줘야 건전한 자본시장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여튼 바이오주 하려면 공매도 입장에서도 생각을 해봐야 하기에 오늘 이 소식을 좀 살펴봤고요. 사실 중요한 건 뭐 공매도 입장에서 생각해보는 것도 좋으나 엘비의 본질에 진척이 되겠죠. 하나씩 좋은 성과 기다리겠습니다. 일단 공매도와 관련된 소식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엘비 호재에 또 몰려든 공매도, 이번엔 대규모 손실 위기가 발생할 것 같다라는 기사인데요. 좀 전에 제가 서두에서 언급했던 거를 기사화 시킨 것 같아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엘비가 글로벌 임상 성과에 힘입어 주가를 띄우면서 공매도 포지션에 외국인 투자자들이 위기에 몰렸다. 일각에선 숏스퀴즈로 주가가 10배 가까이 올랐던 어게인 2019년이 되는 거 아니냐라는 전망도 나오는데요. 최근 바닥에서 급하게 올라간 이유는 임상 성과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죠. 리보, 캄렐리 병용이 간암 1차 글로벌 3상을 진행했는데 1차 유효성 지표를 모두 충족시켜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최근 그렇게 주가가 올랐습니다. 근데 주가가 이렇게 오르니까 공매도 거래대금이 약 140억 원에 이뤘어요. 평균 요 정도였던 게 갑자기 이렇게 는 건데, 이렇게 공매도 투자자들은 주가 급등으로 대규모 손실 위기에 몰리자 주가를 누르기 위해 공매도 거래 규모를 늘린 것으로 추측이 돼요. 그래서 금요일날 맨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갭상승을 띄운 다음에 빵빵빵 때렸는데 워낙 세니까 계속해서 먹고 다 올라갔죠. 그리고 오늘도 엘생도 대표적인 것 같아요. 공매 엘비를 직접적으로 타격할 수 없으니까 주변주로 사실 오늘 공매로 공격을 하면서 엘생이 내일은 또 금지가 된 건데, 평균 공매도 가격이 31,000원대이니까 이게 어제 기준으로 금요일 기준으로 37%였으니 이제 40%는 넘은 거고요.
2019년도 때를 보면 그 당시 때는 이제 에스모에서 위암 말기로 Best of ESMO가 선정이 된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니까 그때 공매도도 숏 스퀴즈가 이어가면서 10배 가까이 올랐죠. 그러면서 공매도 투자자들은 대규모 손실이 이뤄졌죠. 그래서 이번에도 공매도 투자자들의 추가 손실이 예상이 됩니다. 왜? 간암 말고도 가까이 선양 남성암 그리고 위암 말기도 있고 교모세포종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공매도들도 어떻게 할지 아마 고민이 많아질 걸로 보여지는데 결국 계속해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뭐로 막을 거 뭘로 막는다면 아마도 이번에도 어게인 2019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공매도 투자자들에게 역풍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근데 제가 좀 전에 언급을 했지만 정부에서도 좀 요 공매도 제도를 좀 확실히 좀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급등을 하면 결국은 우상향이 좋지, 급등은 또 급락 또 공매도 또 때리고 결국은 악순환이고 건전한 자본시장이 조성이 안 돼요. 금융당국에서 해야 될 건 건전한 자본시장이 조성인데 요것들 한번 좀 정부에서도 좀 깊이 한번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엘비가 바닥에서 이렇게 추세 반전을 하니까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와줬는데요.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리보 호재에 엘비 주가가 연일해서 강세더라 하면서 기사가 나왔는데 뭐 거의 비슷하니까 기사는 패스를 했어요. 그리고 엘비가 쏘아 올린 공 반등세 이어가는 바이오주, 변동성이 심한 장세인데 최근 엘비가 올라가면서 바이오주가 좀 주도주급으로 등장을 했고 그 와중에 엘비가 중심에 서서 주도주로 반등을 했고요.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 엘비입니다. 그리고 요건 한번 살펴볼게요. 엘비 리보세라닙 상용화가 눈앞에 있다. 적응증 확대에 탄력이 붙나라는 건데 요거 간단하게만 좀 살펴볼게요. 그 기사를 제가 많이 줄였어요. 위암 3, 4차 치료제는 잘 아시다시피 현재 보완 자료를 준비하고 있고 거의 마무리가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선양 남성암 1차 같은 경우는 이번에 아스코에서 공개가 되고요. 곧장 신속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간암 1차인데 이번에 임상 3상에서 1차 유효성 지표를 모두 충족해서 통계적 유의성을 확보를 했고 내년 1분기 안에는 NDA를 추진할 계획인데 이번에는 1차 유의성, 그러니까 OS랑 PFS가 나온 거잖아요. 근데 그 이제 2차 지표, 특히 ORR, DCR에 대한 평가도 충족이 돼야 이제 확실히 마무리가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미 많이 학습이 되어 있어요. 특히 간암 1차 같은 경우는 리보랑 캄렐리가 가장 좋았던 게 사실 ORR이거든요. 그래서 예전 기사를 좀 보시면 이거는 이제 1월 달에 주가행 자료를 제가 참고로 한 겁니다. 살짝만 좀 보시면 일단 지금 가장 간암 1차 치료제로 가장 호평을 받고 있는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인데요. 얘네들은 PFS가 6.8개월이고 ORR 같은 경우는 36%예요. 근데 LB는 46%입니다. 그래서 예전부터 ORR이 상당히 기대가 됐어요. 그래서 예전 기사를 좀 보시면 이건 이제 오병용 연구원이 예전에 쓴 그 리포터를 줄인 건데, 현재 간암 1차 표준 치료제 넥사바를 얘기를 합니다. 넥사바가 10% 내외예요. 이 당시 때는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이 뭐 허가를 받은 게 아니니까. 그래서 요때는 넥사바가 10% 내외였는데, 그리고 옵티보 같은 경우도 실패를 했고요. 키트루다 같은 경우도 실패를 한 적이 있지요. 근데 리보랑 캄렐리 같은 경우는 ORR이 1차에서 46%, 2차에서 25%, 30% 이상의 ORR을 보였는데, 만약에 글로벌 임상 3상에서 다시 한번 ORR 40% 이상의 결과를 낸다면 그야말로 대박의 가능성이 열려있다. 그래서 간암 1차로 ORR이 지금 좀 전에 보신 게 이제 2차 지표로 기대가 된다는 거고, 현재 수준은 아바스틴 티센트릭보다 36보다 더 월등한 46%를 보여주고 있어서 2차 지표도 특히 기대가 되는 거고, 현재는 1차 지표만 나오고 2차 지표는 지금 집계 중에 있고, 그래서 에스모가 우리가 기대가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에스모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참고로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 같은 경우는 MOS는 19.2개월이고요. 리보랑 캄렐리 같은 경우는 얘네가 원래 최고치라고 했어요. 최고치라고 했는데 20.1개월도 보였습니다. 근데 좀 전에 봤지만 ORR 그리고 OS도 좋은데 요거 PFS는 살짝 0.4개월이 뒤지긴 합니다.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이랑. 그리고 주가행 자료 요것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좀 전에 수치를 봤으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머릿속에 있는 것 같고요. 리보 그리고 캄렐리 FDA 우선 심사가 가능을 할지, 그래서 임핀지 그리고 트레멜리무맙 사례랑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그래서 약가 경쟁력으로 best in class가 되는지 first in class가 충족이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 임핀지와 트레멜리무맙이 간세포암 1차 치료법으로 FDA 우선 심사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예전에 한번 주가에서 소개시켜 준 적이 있었는데 FDA가 이달에 신속 허가를 냈습니다. 이 당시 때 수치를 살펴보면은 OS 같은 경우는 넥사바 대비 개선을 입증을 했어요. 근데 PFS 같은 경우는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 말고 넥사바 대비해서도 열등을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물론 이제 OS 같은 경우는 확실히 우월했고요. 넥사바요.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 말고요. 그러면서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말할 땐 전례가 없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글쎄 1차 지표 뭐 OS는 우월했다만 넥사바 대비 PFS에서 열등한 결과가 나왔는데 FDA에서는 우선 심사를 했지요.
근데 잘 아시다시피 제일 지금 선호하고 있는 게 아바스틴, 리보의 업그레이드 버전 아바스틴, 티센트릭, 그러니까 리보랑 캄렐리랑 같은 비전입니다. 최근에는 얘네들이 대세가 되고 있는데, 좀 전에도 봤지만 아바스틴 그리고 티센트릭 같은 경우는 OS가 이제 19.2개월, 6.8개월 얘네 대비 이제 현재 최고의 옵션으로 공고가 되고 있는데, 얘네도 이번에 임핀지랑 트레멜리무맙을 이렇게 해준 이유는 미 행정부 목표가 그렇잖아요. 향후 25년간 암으로 인한 사망률을 절반 이상으로 줄이겠다라는 암 프로젝트 Cancer Moonshot 정책이 적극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좀 전에 봤던 임핀지 이 병용이 아바스틴보다 임상 결과가 열등하고, 얘네가 이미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후에 나오는 게 얘네보다도 열등하고 심지어 PFS가 대조군 넥사바에도 열등한데, 네, 물론 이제 객관적 반응률 그리고 장기 생존율 이점이 있어서 신속 허가를 내줄 텐데, 가장 더 큰 이유는 일단 뭐 정책으로 보일 수가 있겠죠. 미국 내 저소득층 환자들에게도 다양한 치료 옵션이 제공이 돼야 암으로 인한 사망을 줄일 수 있다는 것. 그러니까 약가가 좀 인하가 돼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소비자들한테 더 많은 옵션을 제공해야 하는 거니까. 그래서 미 FDA가 요거 중요합니다. 다국적 다인종 마친 중국 제약사의 항암 신약에 대해 빠른 허가를 내준 이유, 이거 금요일에도 살펴봤어요. 임상의 신뢰성이 담보가 되기 때문에 중국 거 약의 효능이 좋다면 여기 중국 약들 효능도 좋고 약가도 저렴하다. 그래서 FDA에서 좀 더 신경을 써주는 거고, 근데 만약에 다국적 다인종 글로벌 임상 3상에서 유효성 지표 1차 지표 지금 리보 캄렐리는 충족을 했고, 약가 경쟁력도 압도적인 리보 캄렐리는 FDA 우선 심사 신속 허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게다가 이제 에스모에서 2차 지표도 발표를 하니까 여기 또 나와주지만 ORR을 개선을 하지 않았을까. 그래서 요거 한번 살펴볼 의미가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봤고요. 그리고 또 주가행 자료 보시면 엘비 1분기 실적 공시가 나왔습니다. 영업이익이 잠정 공시보다 늘었는데 내일 또 뉴스화가 된다면 더 좋은 흐름 보이지 않을까. 그리고 엘비가 단기 과열 종목 단일가 매매 지정 예고가 떴는데요. 조건은 이렇게 돼요. 여기에 세 개 다 해당이 돼야 되고 하고요. 그리고 해당일 종가가 직전 거래일 종가 및 지정 예고일 전일 종가 대비 상승한 경우 다음부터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이 된다라는 건데, 이거 우리 노터스 때도 살펴봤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단일가 매매되면은 큰일 났다, 주가 올라가기 힘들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아니다, 단일가 되면은 오히려 물량 컨트롤하기가 더 쉽다. 그래서 올리기 더 쉽다. 그래서 노터스도 봐라. 단일가 돼도 갈놈은 가더라 라는 건데요. 글쎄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뭐 일정한 패턴은 없어요. 단일가 매매에서 오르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오르는 경우도 있고 무에 반해서 요거 단일가 안 갈리고 회피되는 물량도 있어요. 그래서 일정한 패턴은 예, 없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게 지대한 영향을 미칠 거라고는 예, 생각이 안 드는데 단기적으로는 좀 어떻게 변수는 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건 단일가 매매 지정 예고는 떴다는 거. 그래서 내일도 상승이 나온다면 단일가 매매는 될 수 있다는 거 예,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래서 내일 다시 한번 우뚝 서는 엘비를 기대하면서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내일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